아, 오늘은 이제 그 중요한 것은 여기 엘림이라는 곳입니다. 엘림이라는 말은 이 그 나무들 이런 뜻입니다. 숲이란 뜻이고요. 엘림이란 뜻인데, 우리 교회는 바로 이런 그 엘림 같은 교회가 되자, 아, 그런 말씀을 가지고 함께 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지난주, 어, 지난 그, 그 주에 우리는 뭘 했는가 하면은 사실상, 어, 앞으로 우리 교회의 미래에 대한 거라든지, 그리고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우리 삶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어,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 어, 우리가 이런 것을, 에, 생각해보고 여러분과 내가 정말 새롭게 시작했다고 제가 생각합니다. 오늘은 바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승리하고 또 약 이백십만 명이나 되는 그러한 그 백성들을 노예에서 해방되어서 바로 사막을 만나서 힘들고 어려운 여정을 할 때에 물이 없어서 백성들이 목말라 하고 거기서 모세를 원망하고 그렇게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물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마라라는 곳에 와서 물을 만나긴 만났지만은 그 물은 썼습니다. 쓰거워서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랬을 때에 바로 모세가 기도한 가운데서 하나님으로부터 지시받은 것이 어떤 나무를, 어, 지시를 받고 그 나무를 거기에 넣음으로 인해서 단물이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영적으로 우리는 그 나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하고 있다. 그렇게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나는 어떤 어려움과 시련이 있을 때에 이것은 하나의 쓴물과 같습니다. 이럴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생각하게 되면은 그것이 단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쓴물이 우리가 쓰고 어렵고 시련당하는 것이 그냥 아무 유익이 없이 그냥 지난 것이 아니라 결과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바꿔주시는 그런 하나의 뭐가 통과하는 길이다, 과정이다. 이렇게 우리가 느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간증 가운데서 들어보게 되면 다른 그런 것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그것이 나를 변화시켜 주었어요. 정말 변화시켜 준 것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기쁨을 가져오게 만들고 만족을 가져오게 만들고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마음으로 바꿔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서로의, 우리가 서로의 교제 가운데서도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서로 다른 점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 다 나쁜 것은 아니다.
우리에게는 분명히 어떤 그런 과정 거치고 나가게 되면은 좋은 것으로 돌아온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대를 가지자 하는 것이 우리의 제 마음이고 또 여러분의 마음이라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우리가 막 고통스러운 막 이래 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는 잠시 지나가는 하나의 일들이다 생각하고 나간다면 도리어 내게는 기쁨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깨닫게 만들어주고 생각하게 만들어주고 내 자신을 살피게 만들어주고 또 내가 얘기하는 그것들도 또 내 자신도 깨닫게 만들고 이렇게 해서 정말 우리는 뭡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루고자 하시는 그 선한 길로 이끌어 주시는 그런 분이다. 그러니까 이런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항상 이런 염두에 두고 어떤 일이 생겼을 때에 어떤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항상 그것을 생각하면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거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간다면은 우리가 그것을 극복할 수도 있고 넘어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들 오늘 뭐 간증 가운데 있습니다만 예레미야 시대가 정말 오늘날 현재 시대와 똑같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그 예레미야가 나이가 얼마 이십 살, 스무 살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그 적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자기의 백성이라 하지만은 전부 다 하나님 다 떠나 있습니다. 우상숭배로 가득 차 있고 정말 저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이방 나라에 신뢰하고 의뢰하려고 갖은 수단과 방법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하고 남이스라엘, 그 남유다하고 어떻게 됩니까? 항상 이 대립이 됐었습니다. 꼭 우리나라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됐을 때에 바로 북이스라엘은 역시, 역시 아시아의, 아시리아, 아시리아의 나라에 굉장히 그 기대했습니다. 근데 그 아시리아 나라 그때에 와가지고 그들을 괴롭히고 그들을 삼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유다는 어떻습니까? 이스, 저기 그 이집트에 의해서 신뢰하고 이집트를 믿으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이집트하고 바벨론하고 또 전쟁이 벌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중간에서 이 샌드위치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 고난의 시대 때에 아무도 하나님 말씀에 제대로 순종한 사람 없었을 때에 정말 청년 이십, 스무 살 나는 그 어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일을 맡겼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생각해 봤을 때에 오늘날 여러분에게 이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명이라는 것은 바로 예레미야에게 준 사명을 오늘 우리에게 주었다. 오늘 여러분 가정도 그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감당해 가야 합니다. 좀 어렵지만은 나갈 때에 결과에서는 하나님은 우리를 하여금 승리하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까 이사야에 대해서 설교할 때 들었습니다. 이사야가 어, 그, 어, 순교를 당했을 것이다. 그건 틀림없습니다. 이사야도 또 예레미야 같은 시대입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렇게 강력한 말씀을 증거하고 이렇게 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우리가 많은 것을 배우지 못했다 하더라도, 많은 것을 세상적으로 알지 못한다 하더라도, 여러분과 가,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이걸 내가 가지고, 가지고 있는 말씀은 세상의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이란 것은 이건 엄청난 것을 여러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말씀에다 우리가 믿음이, 믿음을 실느냐 안 실느냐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말씀에 뭐 그 말씀이 좀 이상하게 느껴질지 모르고 모르는 말씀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말씀에 전적으로 믿음을 실어야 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결국에는 우리가 승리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거기서 나오는 것이지 세상에서 우리 절대로 이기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세상을 신뢰하고 그 우상을 섬겨했을 때 승리했습니까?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승리했을 때에, 즉 말하면 이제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 대언자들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랐을 때에 이스라엘은 회복될 수가 있었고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리가 귀를 많이 기울일 필요 없어요. 하나님 말씀에 귀를 더 많이 기울여서 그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 걸 전혀 알지 말라는 그게 아닙니다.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앞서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먼저 앞섰, 앞섰기 때문에 오늘 여기에 나온 거 아닙니까? 세상에 뭐 바쁜 일이 없고 뭐 좋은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뭐 피곤하니까 너무 피곤했으니까 일주일 동안 집에서 푹 잤으면 싶다, 이런 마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것은 그런 가운데서도 오늘만은 나에게 와서 예배하라. 그러면 다른 때는 내가 너 다 알아서 해주마. 네 원하는 거 들어주마. 그것이 어디서 나옵니까? 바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먼저 그런 의를 구하라. 그러면 네가 여러 가지 문제 삼는 게 모든 것을 너에게 더 하시리라. 하나님은 거짓말 하신 분이 아닙니다. 실천해 보시면 여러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정말 이런 어려운 시련 가운데서 이렇게 출애굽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하고 있고, 때로는 모세가 이 고통당할 때에 모세가 기도했을 때에 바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그 말씀을 실천했을 때에 바로 그 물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오늘날 예수님밖에 없어요. 뭐 아무리 뭐 대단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를 의뢰한다면은 이 마라가 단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기쁨을 주님으로부터 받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진행했더니 엘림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물도 없고 여러 가지 참 고통스럽고 그냥 물을 마시고 왔으면 이제 또 걸어가야 되니까 계속 진행해야 되니까 가다 보면 목이 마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쉴 곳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건 사막이니까. 이러니까 어 이제 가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준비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기에 오늘 이십칠 절에 아주 간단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렀는데 거기에 우물 열두 개가 있었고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더라. 그들이 거기서 물들 옆에 진을 치니라. 죄송합니다. 진을 쳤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날 이렇게 광야 같은 삶을 사는, 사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 엘림 같은 그런 역할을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바로 그 엘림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고, 개인적으로 내 개인도 그런 역할을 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어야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생각나는 게 뭔가 하면 나의 모든 부족도 느끼더라고요. 아, 정말 내가 진짜 엘림 같은 역할을 했겠는가. 정말 저들이 그 어려운 길을 걸어오면서 목이 마르고 정말 그 때로는 저들은 먹고 싶은 것들이 있을 것이고 걸어오면서 쉴 곳이 있어야 되는데 뭐 어디 쉴 곳이 없지요. 사막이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준비한 것이 바로 이 엘림입니다. 와보니까 하, 뭐 물이 샘물이 열두 개나 있지요. 그리고 정말, 정말 그, 어, 뭡니까? 그, 또 그 나무들이 딱 이렇게 그 물들 있는 곳에서 딱 이렇게 자리 잡고 그늘을 딱 지워주지요. 아, 이게야말로 그들은 여기 말씀한 대로 그걸 가지고 말한다면 오아시스를 하지, 그죠? 정말 우리의 삶에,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오아시스가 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그 우리 교회 보면 여기 오아시스 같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과 내가 뭔가 해야 되죠. 그 일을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오늘 그냥 개괄적으로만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실 현 세상이 영적으로 어, 쉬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들은 하나님에 대해 잘 알지 못하지만은, 야, 이 세상 이제 그만 그냥 이 세상은 언제 어떻게 될지 마음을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곳이 없는 것을 오늘날 많은 백성들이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그렇습니다. 이제는 전쟁이 계속 곳곳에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모든 곳곳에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주시는 그 모든 그런 자유와 그 기쁨의 그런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모르고, 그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것을 모르고 살면서 뭘 합니까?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 신뢰하기보다는 자기를 신뢰하라고, 자기를 따르라고, 말 안 들으면 법으로 그냥 그들을 처치하려고 온갖 법을 다 만들어내는 이런 오늘날 세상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뭔가 하면 하나님 없는 나라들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나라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직 우리는 하나님께만 우리가 쉴 수 있는 곳이라는 것을 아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쉼을 줬다면 우리도 다른 사람을 쉬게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살기 위해서 우리는 엘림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삭막한 세상에서 시원한 물과 시원한 그늘에서 참된 행복과 평안을 누리기 원한다면 참으로 우리 교회가 이 세상에서 엘림과 같은 그런 역할을 하여서 본교회를 출입하는 사람들에게 영적으로 바로 이런 것을 제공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정말 말씀에 대해서 갈급한 사람들이, 진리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사람들이 우리 교회 왔을 때에 참된 진리를 깨닫게 만들어주고, 참 구원이 호소되고 있는 사람들에게 참 구원의 길을 열어주는 그런 사람이 될 때에 우리 교회는 바로 어떻습니까? 엘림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림이라는 곳은 그곳에는 있어봤자 사막에서 일부 조그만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 한 이백십만 명이 되는 이 그 십만 명이 거기 와서 푹 쉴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봤을 때에 절대로 그곳이 큰 것은 아니다.
우리가 큰 것을, 우리는 이제 큰 것을 어떤 걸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 교회에, 그런 역할을 하는 성도 여러분과 내가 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왜 이 일월 달에 이 말씀으로 계속 이런 걸 하는가 하면은 바로 우리가 시작이니까 그렇게 우리가 시작을 하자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성서적으로 봤을 때에 여기에 에, 아름다운 그런 그, 어, 그 엘림이 바로 아름다운 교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의 역할을 하고 있다. 하나님이 그것을 마련해 주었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마련해 줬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우리 교회를 이렇게 세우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바로 헌신을 하고 드렸습니다. 또 우리가 이렇게 예배당 안에서 평안하게 예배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 미국에 있는 성도들이 선교를 해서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냥 예배할 때, 아, 이게 막 아름다워서 어디냐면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 아, 어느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헌신해서 헌금을 보내주셔서 선교헌금을 해서 이렇게 우리가 편하게 예배하고 있구나. 우리 다른 교회 모양으로 무슨 예배당을 얻어가지고 한다면 이 정도 얻으려고 되면 여러분 한 달에 이백만 원 줘야 됩니다. 이백만 원 이상 줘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걸 주신 데 대해서 그냥, 그냥 주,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지만은 우리가 그냥 얻었다고 하면 안 됩니다. 정말 우리가 힘내서 하는 게 아니라 바로 미국에 있는 성도들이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따라서 우리 지금 선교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같이 담력해가지고 선교 헌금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를 통해서 개척교회가 조금 조금씩 이렇게 성장하게 됩니다. 이 안동교회도 보니까 안동교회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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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해 올라가더라고요. 예? 영주교회 이번에 가보니까 조금 조금 나아지고 있더라니까요. 어떤 그 하자매라는 자매가 이번에 목사님들을 그 모든, 모든 그런 그 뭐야, 대접하는 걸 그, 그 하자매가 다 내버렸어요. 근데 그 하자매가 뭐 어떤 사람, 이제 그, 그 자격 시험을 쳐가지고 했는데 자격 시험을 여섯 개나 가지고 있어요. 자격, 자격을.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찾으니까 내니까 금방 돼버리지. 또 칠십둘인데, 나이가 칠십둘인데 지금 다시 또 새 직장에서 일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는 감사해서 그래, 이제, 예, 그 목사님들 네 분을 섬긴다는 거지. 그래 가서 우리가 그 섬김을 받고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가보니까 영주교회 옛날 같지 않고 조금 이제 분위기가 좋아졌더라고.
여러분 내가 기도했고 또 우리가 조금 도와주고 뭐 이래 하다 보니까 분위기가 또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교회 작게 여기지만은 우리가 그래도 힘을 다해서 하니까 그래도 변화를 가져오더라. 예. 이런 것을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목사님, 목사님이 너무 고맙게 생각하더라고. 감사하게 생각하더라고. 아, 이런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예. 그래서 예, 우리가 하는 일이 절대 작은 일이 아니다. 이것이 엘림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래서 성서적으로 우리가 교회란 것이 뭡니까? 세상에서 저 불러낸 무리가 교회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깊이 들어가게 되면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이 침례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교회의 회원으로 더해지는 것이 바로 오늘날 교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내가 함께하는 교회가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교회는 결코 건물이 아니죠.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 예수 믿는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하는 우리의 모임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교회가 내가 거듭난 것이 그렇게 해서 거듭났으니까 우리도 다른 사람을 거듭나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져서 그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거듭나서 정말 기쁨을 누리고 자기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그러면서 만족함을 누리는 거, 아까 말씀한 대로 여기에 이제 간증한 대로 말이지. 이런 간증이 나온다면 우리 교회가 엘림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과 내가 그렇게 원래는 나갈 수 있도록 함께 하는 여러분과 내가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만은 교회란 것은 아주 곤고하고 억울한 자들을 찾아오는 그 하나의 피난처가 되어야 된다. 피난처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또 교회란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생에 어떤 폭풍을 만나고 또한 여러 가지 마지막에 마지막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상황에 기댈 데 없는 그때에 기댈 수 있는 등이 되어주는 그런 교회가 바로 엘림 같은 교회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이 말하기 좋지만 그렇게 쉬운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그쪽으로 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좀 어렵다 해가지고 안 된다 해가지고 그 목표마다 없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목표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그렇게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 다음에 교회란 것은 버림받은 죄인이 하나님의 아들을 만나는 아주 영광스러운 잔치를 벌여주는 곳이 바로 교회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한정훈이 와서 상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은 여러분 온 성도가 어디있습니까? 아멘 하면서 기뻐하고 박수치는 그런 마음이 아닙니까? 그래 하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그런 것이 우리 교회에 계속 일어나도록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교회란, 교회란 게 뭡니까? 바로 고통받는 자, 상처받은 자들을 치유해주는 영적 병원입니다.
영적 병원. 그래서 그렇게 치유해주는 여러분과 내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만나서 우리 교회에 그래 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예? 누가 뭐 어디에 병원에 있다 하게 되면 그 찾아가서 얘기해주고 하는 사람이 있고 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 시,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해줘야 되죠. 또 어떤 사람들은 많은 어려움을 당할 때에 기도 요청을 하고 했을 때에 때로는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그런 여러분의 내가 역할을 그렇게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좀 부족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우리가 올해는 더욱 그렇게 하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단합이 돼요. 정말 예수를 중심으로 해서 단합하고 하나 되어야 됩니다. 이럴 때에 이 일을 위해서 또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도 부서마다 모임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올해는 오고 이렇게 한번 살아보자 하면서 서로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세워주는 여러분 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엘림 같은 교회가 되자 하는 데 대해서 개괄적인 말씀을 드렸고 다음 주에 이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